자, Subject Link one, Lesson four, The Crazy Cost of Tulip. 자, 시작할게요. 자, 튤립의 어떤 놀라운 가격에 대한 어떤 일화를 소개하는 글입니다. 자, tulips seem no different from other common countries. 자, 튤립은 다르게 보이지 않는다. 다른 흔한 꽃들과. 그러니까 크게 꽃들과 차이가 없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they are beautiful, inexpensive, and easy to find. 자, 그것들, 그것들이라면 튤립이에요. 그것들은 아름답고 비싸지 않고 구하기 쉽다. However, in the past, they used to be very expensive. 자, 그러나, 그러나 과거에 그것들, 튤립이겠죠? 그것들은 매우 비싸곤 했다. 아니, 비쌌었다. 과거에는 비쌌다 이 말이겠죠? 지금은 뭐 아닐 수도 있지만. So people in the Netherlands love tulips so much that the flower made history. 자, 그래서 네덜란드 사람들은 튤립을 매우 좋아했다. 그래서 자, 그래서 그 꽃은 어떤 역사를 만들었다. 뭐 어떤 사건이 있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첫 번째 단락입니다. 첫 번째 단락. 자, 무슨 얘기냐면 어, 튤립, 네덜란드 사람이 좋아하는 어, 튤립이 과거에 뭐 비쌌다. 뭐 어떤 연유로 비쌌다 이 말이겠죠. 자, 그런 내용이었고, 자, 정리해볼까요? 자, 첫 번째 be. 자, 여기, 여기서는 seems였어요. 근데 be different from 뭐뭐와 다르다. 그 다음에 어, 지금 책에 어, expensive는 비싼 거죠. 반대말은 inexpensive. 자, inexpensive랑 그 다음에 cheap을 비교해보자면 cheap은 조금 막 좀 싼, 약간 싸다, 물건이 뭐 어떤 재질이 싸다. 하지만 inexpensive는 어, 그냥 가격이 되게 저렴한, 되게 뭐 질도 좋고, 어, 물건이 좋은데 또 가격이 되게 저렴하다. 약간 뉘앙스가 조금 다르다는 거, inexpensive랑 cheap의 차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삼 번 문장에서, 자, used to. 자, used to 동사 원형입니다. 조동사예요. 조동사. 자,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지금은 아니지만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 예문을 한번 또 들어보면 뭐 I used to go out a lot. 옛날에는 밖에 많이 나가곤 했어요. 뭐 when I was young. 뭐 어렸을 때는요. 하지만 지금은 뭐 잘 안 돌아다녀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used to 동사 원형이랑 같이 구별해야 되는 세 가지 세트가 있어요. 그래서 be used to 동사 원형이랑 이거는 수동태겠죠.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자, 그럼 예문을 또 들어볼까요?
음, 예를 들어서 뭐 vinegar 식초겠죠. Vinegar can be used to make 뭐 샐러드 드레싱. 자, 식초는 사용될 수 있다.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쓸 수 있고, 또 하나 더, 자, be used to 동사 ing나 명사겠죠. 동명사입니다. 쉽게 말하면 명사나 동사 ing 동명사. 어, 이거는 동명사 관용편이죠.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자, 그래서 I am used to. 자, 나 익숙해요. I'm used to, used to it. 뭐, 나 그것에 익숙해요. 어떤 기기 사용이나 뭐에 그것에 익숙해도 되고. I'm used to working night. 어, 저는 밤에 일하는 게 괜찮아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조동사 used to 동사 원형과 수동태 표현 be used to 동사 원형과 동명사 관용 표현 be used to 동명사 또는 동사 ing 명사 요 세 가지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볼게요. 자, tulips were introduced to Netherlands in uh, fifteen ninety-three from Turkey. 자, 튤립은 소개되었다. 어, 네덜란드에, 네덜란드에 소개되었다. 네덜란드에. 자, 언제 소개되었냐면 천오백구십삼 년 터키에서, 뭐 터키로부터. 자, Dutch people like the unique colors and shape of them. 자, 네덜란드 사람들은 좋아했다. 그 튤립이 어떤 점을 좋아했냐면 어, 어떤 독특한 색깔과 그 다음에 뭐 그것들의 모양을 좋아했다 이 말이겠죠. 자, tulip quickly became very popular. 자, 튤립은 그래서 빠르게 어, 매우 뭐 인기 있어졌다. 뭐 또는 유명해졌다라고 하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째 단락의 내용이거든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그 과거에, 과거겠죠. 튤립이, 물론 지금도 좋아하겠지만 튤립은 어, 네덜란드 사람들은 네덜란드 사람들은 튤립을 매우 좋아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구문 정리할 거는 어, 지금 여기 오 번 문장에 보면 우리가 많이 할 수 있는 자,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자, 수동태 표현이겠죠. 당연히. 왜냐면 주어가 지금 여기서 튤립이 썼기 때문에 어떤 행위자에 의해서 뭐 당하는 거죠. 소개되는 거니까. 그래서 원래는 능동태였으면 뭐, 뭐 somebody, someone, 뭐 또는 people introduced tulip to the Netherlands in fifteen ninety-three from Turkey 정도 됐겠죠. 맞죠? 그래서 수동태 표현이 쓰였다는 거. 음, 그 말고는 뭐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오, 육, 칠 번 문장. 자, 그럼 세 번째 단락 가보도록 할게요.
자, many Dutch people wanted tulips. 그래서 인기 있어졌으니까 당연히 많은 네덜란드 사람들은 튤립을 원했다. 좋아하니까 사고 싶었죠? 이제 however, there were not enough tulips for them to buy. 자, 그러나 어, 충분한 튤립이 없었다. 그들이, 그들이란 말은 네덜란드 사람들이 그들이 사기에 그 튤립을 살 정도로. 자, usually when there are not enough products, prices go up. 자, 보통 어, 충분한 물건이 있지 않을 때, 있지 않으면 가격은 올라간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당연히 이제 공급이 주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So this happened with tulips. 자, 이것은, 이것이, 바로 이것이 이런 현상이 튤립에게 일어났다 이 말이겠죠. 가격이 올랐다는 말이겠죠. So in the early sixteen hundreds, the prices of the flowers grew and grew. 자, 천육백 년대 초기에, 초반에 그 꽃의 가격은 튤립이겠죠. 튤립의 가격이 오르고 또 올랐다 이 말입니다. 그냥 계속 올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one flower could cost more than a Dutch worker's yearly income. 자, 꽃 한 송이가, 꽃 하나가 더 가격이 나갔다 이 말입니다. 한 네덜란드, 네덜란드 노동자의 어떤 일 년치 수입보다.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연봉보다 튤립 한 송이 가격이 더 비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in sixteen thirty-nine, forty tulip bulbs were more expensive than a house. 자, 그래서 천육백삼십오 년 자, 사십 개의 튤립 구근이, 구근, 그 튤립 모양의 어떤 뿌리가 되는 그 튤립 구근이 어, 집 한 채보다 더 비쌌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튤립 사십 송이가 집 한 채보다 더 비쌌다는 말이겠죠. 자, 여기까지가 세 번째 단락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였냐면, 아, 사람들이 튤립을 좋아했는데 한때 가격이 비쌌어요 하면서 스토리를 가보니까 어, 터키로부터 도입되고 나서 매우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공급이 줄다 보니까 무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튤립의 가격이 매우 비쌌다는 거죠. 가격이 매우 비쌌다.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년치 수입보다도 많고 집 한 채보다도 더 비쌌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단락을 정리해보면, 자, 구 번 문장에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일형식 구조 there is, there are.
자, 대표적인 일형식 구조입니다. 일형식 뭐뭐가 있다. 표현이 쓰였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가보면 자, 자 for them 의미상의 to부정사입니다. 여기서 to부정사 뭐겠어요? 이제 앞에 충분한, 살 충분한 꽃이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enough tulip 명사를 꾸미면 이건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자, 형용사 용법이겠죠. to부정사의 형용사 형용사 쓰였습니다. 형용사 용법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비교급이 쓰였잖아요. 비교급. 자, 우리가 보통 두 가지 대상을 비교할 때 A와 B 두 가지 대상을 비교할 때 어, 월등하거나 열등을 표현하는 거죠. 보통은 형용사나 부사 than, 형용사나 부사의 비교급 쓰고 than 뭐뭐보다 뭐 더 뭐뭐하다, 뭐 더 뭐뭐하다, 더 뭐뭐한, 뭐 덜 뭐뭐한. 그래서 보통은 형용사나 부사 er을 붙이던가 아니면 어떤 특정한 이음절이나 삼음절 이상에서는 more를 붙이겠죠. 그래서 자, more expensive than이 쓰였다는 거. 그래서 아까 지금 각 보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공급과 수요 법칙 중에 자, 수요가 올라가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간다. 근데 수요가 내려가면 가격이 내려가겠죠. 이게 바로 수요의 법칙이고, 자, 반대로 공급이 올라가면 가격이 내려간다. 공급이 뭐 줄어들면, 공급이 또 내려가면, 내려가면 줄어들면 가격이 올라간다. 자, 이게 바로 공급의 법칙이죠. 그래서 지금 뭐예요? 어, 공급이 줄었죠. 튤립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은 당연히 올라갔겠죠. 그래서 거의 집 한 채 막 올라갔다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마지막 단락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계속 가격이 올라갔는지. Uh, but the, these high prices didn't last. 어, 하지만, 어, 하지만, 그러나 이 높은 가격은 어, 지속되지 않았다. 이 말이네요. 지속되지 않았다. 어, 당연히 살 수가 없겠죠. 너무 비싼데. 자, by sixteen thirty-seven, people stopped paying high prices for tulip. 자, 천육백삼십칠 년쯤. 자, 사람들은 어, 사는 것에 high price, 높은 가격을 지불하는 것을 그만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높은 높은 가격에 튤립을 사는 것을 그만뒀단 말이겠죠. 집보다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eventually tulip became cheaper and now they are common flower in the Netherlands. 자, 마침내 결국 그 튤립은 더 저렴해졌다. 더 저렴해졌다. 그리고 지금은, 지금 그것들은 네덜란드에서 흔한 꽃이 되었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음, 마지막 단락을 이제 다시 정리를 해보면, 자, 튤립 가격이 계속 올라간 게 아니라 튤립 가격이 어, 튤립이 저렴해, 저렴해지면서 이제 흔한 꽃이 되었겠다. 네덜란드에서 흔한데 되게 사랑받는 꽃이 되었다 이 말이겠죠? 자, 그래서 네 번째 단락은 요거 하나 정리할게요. 자, stop 동사 ing 동명사겠죠? 자, stop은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동명사를 취하는 동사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그만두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stop, stop bothering me, 나 괴롭히지 마. 나 괴롭히는 거 그만해. 자, 이거랑 비교해야 되는 게 stop to 동사 원형. 이거는 이제 여기서는 목적어로 쓰인 거고 여기서는 그냥 부사적용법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뭐 그만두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I had to stop. 어, 내가 가다가 멈췄어야 됐어요. Fix the 어, tire, 뭐 타이어 고장 나가지고 타이어를 고치려고 잠시 stop 멈췄어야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 내용은 여기까지였고 다시 돌아가 보면, 자, 오늘의 주제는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네덜란드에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튤립이 한때는 가격이 비쌌다는 거. 자, 그 이유가 뭐였냐? 어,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죠. 그럼 당연히 수요가 올라가니까, 수요가 올라가니까 가격도 올라갔단 말이에요. 너무 비싸졌겠죠? 물론 공급도 작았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갔는데 수요는 올라가고 공급이 내려가니까 가격이 올라갔겠죠. 너무 비싸져서 사람들이 안 사겠죠? 그래서 수요가 또 내려가니까 가격이 또 다운되면서 이제 common flower, common loved flower, 어, 이제 흔한 사랑받는 꽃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 역시나 단락별 정리, 구문 정리 하면서 이제 마무리 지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